자, 이게 우리 마라도 둘러보기입니다. 마라도. 아, 마라도 선착장이 이쪽이구나. 이쪽에서 쭉 내려오면은 이렇게 내려오고, 파출소도 있네. 제 신선바위가 최남단, 대한민국 최남단이라고 이렇게 써있고, 신선바위도 있고, 아이고 기원 정사도 있고, 모슬포항에서 이렇게 저 마라도까지 이렇게 내려옵니다. 이게 마라도 가는 배입니다. 아이고, 상당히 크네. 아, 좋습니다. 들어갑니다. 이쪽에 다 계시네. 넓네, 넓어. 멋있어요. 멋있어. 우리 아주 미녀. 아이고. 아이고, 바다. 여기가 우리나라 제일 남단에 있는 마라도입니다. 마라도. 아이고, 마라도가 제주도에서 한 30분 만에 이렇게 도착이 되네요. 아유, 바람이.